오늘 경기 북런던더비 좀 정리를 해볼게요. 두 팀이 가장 자주 사용하는 전형으로 나왔죠. 아스날은 사 이 삼 일이고 토트넘은 삼 사 삼 전형인데 경기 전에도 예상을 했지만 토트넘이 수비 라인을 내리는 전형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됐었고 수비 라인을 내리면서 역습을 노릴 가능성이 높았고요. 그래서 손흥민과 히살리송도 내려와서 다섯 명의 수비 라인과 네 명의 미드필더, 이렇게 두 줄 수비를 만들 가능성이 높았죠. 그리고 여기서 아스날 같은 경우는 진첸코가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자연스럽게 뒤에 쓰리백이 만들어지고 이때 앞선에 있는 자카가 올라가주면서 외데고르와 자카, 그리고 그 뒤에 진첸코와 파티 두 명의 선수가 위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왼쪽에는 마르티넬리, 오른쪽엔 사카, 이런 전형이 배치가 되죠. 근데 여기서 재밌었던 건 뭐냐면 자카가 높게 올라가주면서 공격 숫자를 이 박스 안에서 늘려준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공격 숫자가 늘어나니까 이 토트넘의 수비 라인에 부담이 가게 되죠. 근데 이렇게 토트넘이 수비 라인을 내릴 때 여기서 문제는 뭐였냐면 토트넘이 중원의 선수가 두 명밖에 없어요. 미드필더 라인에 두 명의 미드필더가 배치가 되다 보니까 삼 사 삼 전형을 썼을 때는 당연히 중원의 미드필더가 부족한 상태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토트넘이 앞선의 자카, 제주스, 외데고르, 앞선의 공격수가 많으니까 자연스럽게 토트넘도 수비 라인을 내리고 이때 중앙 미드필더도 사실 박스 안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중앙 미드필더가 두 명인데 수비 라인 밑으로 내려가니까 순간적으로 미드필더 라인 앞에 공간이 크게 발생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후방에 있는 파티나 진첸코에게 너무나 넓은 공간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게 이제 오늘 경기의 가장 큰 문제였죠. 경기 보면 이런 장면들이 나왔죠. 일단 중원에 진첸코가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파티와 함께 중원에 배치가 되고, 이때 자카가 한 칸 올라가면서 이때는 이제 제주스가 순간적으로 내려왔는데 원래 여기가 이제 외데고르 자리죠. 그러면서 자카가 한 칸 올라가서 두 명의 공격형 미드필더가 배치되는 이러한 전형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이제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사카가 크로스를 올리는 장면인데 여기서 앞선에 외데고르, 제주스, 자카 그리고 측면에 마르티넬리까지 박스 안으로 침투해 들어가니까 자연스럽게 토트넘의 미드필더 라인에서 호이비에르, 벤탄쿠르가 박스 안으로 들어가줘야 돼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순간적으로 박스 앞 공간에 공간이 너무 크게 발생한다. 이게 가장 큰 문제였죠. 그리고 이 장면도 파티가 너무나 여유롭게 위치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득점 장면에서 이러한 장면이 나왔습니다. 아스날의 선제골 장면을 보면 순간적으로 이제 박스 안에 외데고르, 자카 안으로 들어가 있고 마르티넬리와 제주스도 이제 박스 안에 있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아스날의 공격 숫자가 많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벤탄쿠르와 호이비에르도 뒤로 물러나게 됐죠. 근데 뒤로 물러나니까 파티에게 너무나 큰 공간이 발생하면서 파티가 슈팅할 수 있는 최적의 상태가 돼요. 그래서 이걸 이제 다른 각도로 보면 벤탄쿠르와 호이비에르가 내려가 있으니까 순간적으로 파티에게 넓은 공간이 발생하고 여기서 파티가 편안하게 아무런 압박도 받지 않고 중거리 슈팅을 기록할 수가 있었거든요. 이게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이 삼 사 삼 전형을 썼을 때 중앙 미드필더가 두 명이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이 미드필더 라인 앞 공간을 커버하지 못한다는 것이 선제골을 실점하는데 가장 큰 문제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토트넘이 수비 라인을 내린 상태에서 토트넘 입장에서 보면 아스날을 상대로 했을 때 가장 중요하게 노리는 건 역습이거든요. 근데 역습에서 이제 어떠한 상황이 발생하느냐, 삼 사 삼 전형을 만들면 손흥민과 히살리송도 내려가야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앞선에 케인 한 선수만 남게 돼요. 그러니까 이 토트넘 입장에서는 역습할 때 앞선에 있는 케인 한 선수에게 패스를 보내주고, 케인이 볼을 받을 때 순간적으로 오늘은 이 살리바와 케인의 일 대일 경합 상황이 많이 나왔거든요. 케인이 살리바의 등을 지고 버텨줄 때 여기서 이제 히살리송과 손흥민이 뛰어나갈 때 케인이 돌아서기만 해준다면 앞으로 패스를 보내주면서 아스날의 수비 뒷공간을 너무나 쉽게 무너뜨릴 수 있는 상황이 분명히 나오거든요. 근데 오늘 경기에서 문제는 뭐였느냐, 케인이 최근 경기들, 특히나 이번 시즌 경기들을 보면 토트넘이 케인에게 패스를 보내줬을 때 케인이 상대 중앙 수비수를 이겨내지 못하고 돌아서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러니까 여기서 케인이 볼을 빼앗기면 토트넘이 역습을 전개조차 못하면서 손흥민이나 히살리송이 뛰어나가도 또 역습이 안 되는 거거든요. 이 문제가 계속해서 나왔죠. 이제 이 장면에서도 토트넘이 역습을 전개할 때 케인에게 패스를 보내주는 장면이에요. 근데 여기서도 케인이 내려와서 볼을 받을 때 살리바와 일 대일 경합 상황이 되죠. 근데 여기서 이제 재밌는 건 뭐냐, 케인이 볼을 받을 때 순간적으로 토트넘의 선수들은 손흥민, 히살리송 뛰어나가고 벤탄쿠르까지 뛰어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케인이 볼을 잡는 순간 토트넘의 선수들은 전방으로 뛰어나간다 라는 게 이제 토트넘의 패턴이고, 여기서 케인이 돌아서기만 한다면 뛰어나가는 선수에게 패스를 줄 수가 있으니까 케인을 믿고 뛰어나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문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케인이 살리바에게 볼을 빼앗깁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 손흥민도 달려나가고 있고 히살리송도 달려나가고 있고 여기에 벤탄쿠르까지 달려나가고 있으니까 토트넘의 수비 라인에는 공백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올라가다 볼을 빼앗기면 토트넘에겐 위험한 장면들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의 가장 큰 포인트는 이 수비 라인을 내렸다가 역습할 때 케인이 버텨주지 못하니까 역습이 안 된다. 이게 가장 큰 문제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아스날은 수비 라인을 토트넘이 만들었을 때 공격하는 과정에서 토트넘이 삼 사 삼 전형을 만들었을 때 본인들이 중원의 선수 숫자가 많으니까 중원의 숫자 우위를 활용해서 중거리 슈팅으로 득점을 만들어내기도 했고요. 그래서 아스날이 경기를 주도해 나가는 상황이었는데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뭐냐, 케인의 역할을 히살리송이 오히려 해주는 장면들이 오늘 꽤나 많이 나왔습니다.
어떤 장면이었냐? 이제 경기 장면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오늘 토트넘의 쓰리톱은 진첸코가 중앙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베나이트가 손흥민, 살리바가 케인, 그리고 마갈량이스가 히샬리송을 막는 형태거든요. 근데 토트넘이 볼을 잡았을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 페리시치가 올라오게 되면요, 페리시치를 베나이트가 막으러 나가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살리바가 손흥민, 마갈량이스가 케인, 그리고 진첸코가 히샬리송을 마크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매치업을 보면 진첸코와 히샬리송, 이 일 대일 상황에서는 진첸코가 히샬리송보다 피지컬적으로 당연히 부족한 선수다 보니까 오히려 케인의 역할을 히샬리송이 할 때가 많았죠. 그래서 어떤 장면이 나왔냐, 이 장면 보시면 순간적으로 토트넘이 히샬리송에게 볼을 줄 때 히샬리송이 진첸코와 일 대일 경합 상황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진첸코와의 일 대일 경합 상황에서는 히샬리송이 돌아설 수가 있죠. 이때 손흥민이 앞으로 달려나가고 있거든요. 달려나가는 손흥민에게 히샬리송이 패스를 보내줄 수가 있었죠. 그러면서 이제 이 장면에서는 손흥민이 뛰어나갈 때 아주 좋은 패스가 손흥민에게 들어가는 장면인데, 이제 이 장면처럼 토트넘 입장에서는 아스날의 압박을 한 번만 이겨낼 수 있으면 이렇게 좋은 찬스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계속해서 역습 찬스가 나올 때 손흥민에게 한 번만 연결되면 아스날의 수비 뒷공간이 무너질 법한 장면들이 계속 나왔어요. 그래서 결국에 전반전에 한 골이 나올 때 사카가 공격을 전개하다가 볼을 빼앗기는 장면인데, 그러면서 손흥민 선수가 볼을 가지고 올라가는 장면인데, 여기서 손흥민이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패스를 주고 케인이 리턴 패스를 보내주면서 아스날의 수비 뒷공간으로 뛰어들어가는 손흥민을 아스날 선수들이 잡아내질 못해요. 여기서도 손흥민이 달려나갈 때 아스날의 선수들이 손흥민의 스피드를 따라가질 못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장면이 전반전에 아스날의 뒷공간을 무너뜨린 유일한 장면이었어요. 결과적으로 손흥민이 뒷공간으로 침투하면서 손흥민에게 수비가 쏠리고, 여기서 손흥민이 영리하게 히샬리송에게 패스를 보내줬고, 이 장면에서 피케이가 나오면서 토트넘이 동점골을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장면처럼 단 한 번만 토트넘은 역습 찬스를 만들면 되는데 그 역습 찬스를 만드는 것을 오늘 못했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아스날의 압박이 사실 좋았어요. 오늘 이제 아스날의 압박은 어떤 특징이 있었냐면 에메르송을 조금 여유롭게 방치할 때가 많았습니다. 에메르송이 그렇게 위협적인 빌드업을 못 보여주고 에메르송 쪽으로 갈 때 볼이 많이 미스가 나다 보니까 에메르송 쪽을 아스날이 압박을 많이 하지 않는 이러한 장면들이 꽤나 많이 나왔습니다. 이제 이 장면 보시면 제주스가 다이어, 마르티넬리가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로메로, 사카가 랑글레, 자카가 벤탄쿠르, 외데고르가 호이베르를 마크하고 있어요. 근데 원래는 이제 자카가 로메로를 압박하고 그리고 마르티넬리가 에메르송을 압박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자카가 한 칸 뒤로 물러나면서 벤탄쿠르, 마르티넬리가 에메르송이 아니라 로메로를 압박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이 공간에 공간이 발생해요. 근데 여기서 다이어가 쉽게 에메르송 쪽에 패스를 보내주지 못하는 장면이 꽤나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그러니까 오른쪽 라인의 이 후방 빌드업 상황에서의 좀 문제점, 이런 것들이 토트넘의 가장 큰 약점이죠. 에메르송 쪽이 가장 이 빌드업에 약한 부분이기 때문에 에메르송 쪽을 놔두고 다른 쪽을 압박하면서 이제 에메르송 쪽으로 패스를 유도하거나, 그래서 요런 이제 압박 장면들도 오늘 이 아스날이 매우 영리한 움직임을 보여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스날의 영리했던 점이 또 한 가지가 어떤 점이 있냐, 베나이트가 오늘 경기에서 매우 결정적인 역할을 했거든요. 아스날의 전형은 자카가 한 칸 올라가고 외데고르가 오른쪽, 자카가 오른쪽이에요. 그러면 진첸코가 중앙으로 들어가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쓰리백이 만들어지면서 베나이트가 쓰리백의 한 자리거든요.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뭐냐, 오른쪽에서 공격이 전개될 때 사카가 볼을 잡을 때 베나이트가 상황에 따라서 아주 적절한 타이밍에 사카를 도와주러 올라갑니다. 그래서 손흥민이 내려와서 손흥민과 페리시치가 사카와 베나이트를 상대하는 이러한 장면들이 계속 나왔죠. 여기서 문제가 발생해요. 여기서 두 가지의 선택지가 나오거든요. 손흥민과 페리시치가 베나이트를 따라가면 사카에게 공간이 나고, 만약에 페리시치와 손흥민이 사카를 막고 있으면 순간적으로 오버래핑하는 베나이트에게 공간이 발생하죠. 그래서 오늘 경기 베나이트가 쓰리백에 머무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타이밍을 잘 보고 오버래핑을 하는 게 매우 중요했고, 사실 이러한 장면들이 이번 시즌 아스날의 가장 공격적인 특징 중 하나거든요. 이 장면이었죠. 사카가 볼을 잡고 있을 때 베나이트가 오버래핑을 시도합니다. 근데 여기서 손흥민 선수도 베나이트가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안쪽으로 들어가기 시작해요. 근데 이렇게 되면 사카가 손흥민이 아래로 내려가니까 사카 입장에서는 중앙으로 치고 들어올 수가 있었죠. 베나이트가 미끼 역할을 너무나 잘해줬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사카가 슈팅할 수 있는 각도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슈팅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요리스가 선방을 하고 로메로가 이제 볼을 터치하면서 이제 혼전 상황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요리스가 다시 볼을 잡을 수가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요리스의 실수가 나오죠. 제주스가 너무나 쉽게 세컨 볼을 득점으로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득점 장면에서는 요리스의 실수가 아주 치명적이었지만 손흥민과 페리시치를 유인하면서 움직이는 베나이트의 오버래핑, 이 베나이트의 역할이 사카의 슈팅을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의 이제 가장 큰 변수는 이거였죠. 에메르송의 퇴장. 어, 에메르송이 마르티넬리의 정강이를 밟으면서 아주 위협적인 플레이로 간주가 되면서 에메르송이 퇴장을 당했는데, 어, 심지어 토트넘이 지고 있을 때 에메르송이 퇴장을 당했죠. 퇴장을 당하자마자 실점을 했어요. 이제 실점 당할 때 어떤 장면이었냐면 에메르송이 없으니까 그냥 일단 잠깐은 사 사 일 혹은 히살리송이 내려오는 이러한 형태였는데, 히살리송이 공격할 땐 올라가 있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토트넘의 수비가 부족해졌죠. 그래서 오른쪽에 사카, 왼쪽에 마르티넬리, 자카, 제주스, 외데고르 다섯 명의 공격 라인과 토트넘의 네 명의 수비 라인이 맞붙는 장면이 나오면서 실점이 나옵니다. 실점하는 장면 보시면 토트넘의 수비 숫자보다 아스날의 공격 숫자가 많아진 것을 볼 수가 있죠. 여기서 공간이 발생하면서 토트넘이 순간적으로 수비가 무너졌고, 이때 자카가 앞선에서 볼을 받은 이후에 완벽한 득점까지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 골을 실점한 이후에 토트넘이 분명히 십일 대 십일이면 뭔가 따라갈 수 있을 만한 상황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에메르송의 퇴장이 오늘 경기를 토트넘이 사실은 좀 잡기가 어려운 상태로 만들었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여기서 좀 아쉬웠던 건 뭐냐, 콘테 감독이 퇴장당한 다음에 교체를 하는 선택들이 매우 아쉬웠죠. 콘테 감독이 교체 투입을 어떻게 했냐면 손흥민과 히살리송을 모두 빼면서 오 삼 일 형태를 만들었거든요. 그러면서 손흥민과 히살리송이라는 뒷공간으로 뛰어들어갈 수 있는 선수를 모두 빼고 케인 한 선수만 남겼어요. 물론 콘테 감독이 아무래도 이번 경기를 잡기가 어려우니까 뭐 로테이션을 돌리는 그런 주전 선수들의 체력 관리를 해주는 차원에서 교체를 했을 수도 있지만, 손흥민과 히살리송이 없으니까 케인이 뒷공간으로 뛰어들어가 봤자 케인의 스피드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살리바가 따라가거나 마갈량이스가 따라가서 케인의 스피드를 막을 수가 있고, 이렇게 되면 토트넘 입장에서는 역습 자체를 해볼 수가 없는 상황이 돼요. 그런데 콘테 감독이 사실 손흥민과 히살리송이 빠질 때가 칠십일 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십 분이 남은 상태였어요. 이십 분 정도가 남았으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을 만한 장면들이 두세 차례 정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경기에서 북런던 더비임에도 불구하고 콘테 감독이 너무 이르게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빠르게 좀 교체를 해버리면서 승리에 대한 가능성을 너무나 줄여버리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케인 혼자 남아있을 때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요, 이 장면 보시면 다섯 명의 수비수, 세 명의 미드필더, 여기에 케인 한 명 배치가 되는 건데, 이때 역습하는 거 보시면요, 어, 순간적으로 토트넘이 볼을 끊어내는 상황인데 앞선에서 달려나가고 있는 선수가 케인입니다. 손흥민이나 히살리송이 아니라 케인이 전방으로 달려나가면 당연히 아스날의 수비 입장에서는 따라잡기가 너무나 쉽죠. 그러니까 오늘 경기에서 콘테 감독이 너무나 빨리 히살리송과 손흥민, 팀에서 가장 빠른 선수들을 교체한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 삼 사 삼으로 나왔던 콘테 감독의 선택도 결국에는 파티의 중거리 슈팅으로 실점을 허용한 순간 중앙 미드필더 숫자가 부족한 삼 사 삼 전형은 좀 실패했다고 보여지고요. 역습을 할 때도 케인이 막히니까 역습도 잘 못하고, 그리고 이제 에메르송이 퇴장당한 상태에서도 뭔가 콘테 감독의 선택이 아쉬운 경기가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